지우가 이걸 좋아하니까.
멋, 멋있지. 이게 삼천 원, 거기 봐봐. 삼천 원이라고 써있지?
어. 이건 뭐야?
이건, 이런 게 필요한 거예요. 다 필요한 거 만들어 놨잖아, 내가. 이거 봐. 이 방울. 음. 이건 닐, 닐, 도, 잉어 잡으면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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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남에다 매놓으면 못 도망가. 이건 이제 이거고. 이것도 지금 살려면 비쌀 거요. 이거 봐, 엄청하잖아.
음.
이거, 이게 잉어, 잉어 달아서 이거.
아, 그거.
음.
아, 아가미다 사는 거?
음, 이게 네 마리까지 낄 수가 있어. 멋있지?
음. 어, 배 아파.
다 네가 쓸 건지 몰라. 내가.